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2루수 침착하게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헛스윙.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정말 제대로 들어갔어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3루수 따라가서 잡았습니다. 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 살짝 비껴나는 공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기어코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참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고요. 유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